아르헨티나의 주요 와인 생산 지역은 노스, 쿠요, 파타고니아, 아틀란틱 크게 4개 지역으로 나뉘며 포도밭은 북에서 남으로 안데스 산맥 기슭에 뻗어 있으며 위도 23에서 45도에 걸쳐 띠 형태를 이루고 있죠. 북부 지역은 높은 고도로 인해 더 시원한 기후에서 충분한 햇빛을 받아 잘 익은 과실이 생산됩니다. 가장 많이 생산되는 품종은 말벡이나 뛰어난 품질의 토론테스가 이곳의 상징과도 같습니다. 노스 지역의 칼차키 밸리 GI는 살타, 카타마르카, 투쿠만 3개의 주를 가로지르며 270km 길이에 걸쳐 있습니다. 노스 지역에서 가장 중요한 살타는 아르헨티나에서 가장 북쪽에 위치하며 높은 고도와 극한의 기후 조건에서 순수하고 농축미가 훌륭한 와인을 생산합니다. 특히 카파야테는 살타에서, 아니 칼차키 밸리, 사실 노스 지역 전체에서 가장 중요한 세부 지역이죠. 대표 품종인 말벡과 토론테스 모두 과실향이 강렬하게 표현되고 알코올 도수가 높은 편이며 생동감 넘치는 스타일로 생산됩니다. 아르헨티나의 중서부 안데스 산맥 기슭에 위치한 쿠요는 아르헨티나 포도밭의 95%가 위치한 남미에서 가장 많은 생산량을 책임지는 지역입니다. 말벡, 보나르다, 까베르네 소비뇽, 시라 등 레드 품종이 생산량의 많은 부분을 차지합니다. 산후안은 아르헨티나에서 멘도사에 이어 두 번째로 중요한 와인 산지로 전체 재배 면적의 16% 넘는 부분을 차지합니다. 해발 550에서 2000m에 위치한 포도밭은 멘도사보다 더 덥고 건조한 기후를 가지며 토양은 주로 모래와 점토로 구성됩니다. 이러한 특징은 뛰어난 시라 생산에 이상적이죠. 영토 서쪽 중앙 안데스 산맥 기슭에 위치한 멘도사는 아르헨티나 전체 포도밭의 약 76%를 차지합니다. 아르헨티나에서 가장 많은 와이너리가 모여있는 아르헨티나를 넘어 세계적인 주요 생산지죠. 430에서 2000m의 포도밭이 펼쳐져 있고 안데스 산맥은 태평양의 습한 바람을 막는 장벽 역할에 높은 고도, 관개를 위한 눈 녹은 물을 흘려주며 포도 재배에 이상적인 조건을 제공합니다. 이곳의 대표 품종은 말벡, 보나르다, 까베르네 소비뇽, 시라 등이며 화이트 품종으로는 샤르도네와 토론테스, 소비뇽 블랑, 슈냉 블랑 등이 있습니다.
프리메라 조나는 아르헨티나에서 프리미엄 와인 생산에 있어 가장 긴 역사를 가지며 많은 유명 생산자가 이곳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1989년 최초의 DOC로 채택된 루한데 쿠요 DOC와 마이푸 GI 등이 속해 있습니다. 우코밸리는 멘도사의 남서부에 위치한 고품질의 생산 지역입니다. 멘도사에서 가장 높은 해발고도 900에서 1500m의 포도밭이 조성되어 있어 서늘한 밤 기온으로 포도의 산도와 신선한 과일 풍미, 향긋한 꽃향기를 보여주죠. 샤르도네, 토론테스, 소비뇽 블랑과 말벡, 까베르네 소비뇽, 메를로, 템프라뇨 등 모두 이곳에서 잘 재배되며 일부 부지에서는 피노누아 재배에 좋은 서늘한 기후를 가집니다. 특히 우코밸리 내의 투풍가토는 안데스 산맥에서 가장 높은 봉우리 중 하나인 투풍가토 산에 있습니다. 프리미엄 와인산지로 주목받고 있는 곳이죠. 파타고니아와 아틀란틱은 아르헨티나 남쪽의 넓고 황량한 지역으로 전체 포도 재배 면적의 약 2%를 차지합니다. 새로운 terroir를 찾기 위한 생산자들은 점점 더 남쪽과 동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링크한 full 버전을 참고해주세요.